안녕하세요. 오늘은 시화 MTV 거북섬 안에 정형외과, 재활의학과, 내과, 피부과, 비만 클리닉 등 여러 과목의 병원들이 입점 소식이 있어 안내해드리려 합니다. 시화 MTV 거북섬은 주거, 쇼핑, 문화, 레저, 관광이 결합된 해양 레저 관광도시로 경기도와 시흥시, 수자원공사와 민간 시행사가 함께 추진하고 있는 대규모 복합개발 사업지로 2025년 안으로 모든 상업시설과 주거지역 완성을 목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시화 MTV 거북섬은 오이도역 지하철 5호선과 정왕역 지하철 4호선, 수인선 및 소사운시선과 평택 시흥간 고속도로, 영동서해안 고속도로, 제3경인 고속도로 등 거미줄 광역교통망으로 서울 수도권역에서 1시간 이내 접근이 가능하고 추후 시흥 월곡과 판교를 이어주는 월판선 복선 전철 사업과 함께 2024년 완공 예정인 수도권 제2순환 고속도로 오이도 IC와 거북섬, 오이도, 정왕동, 원시역, 한양대역을 연결해주는 트램 건설이 예정되어 있어 교통인프라가 확충될 계획으로 교통호재와 더불어 K골든 코스트 조성의 중심이 되는 입지인 만큼 앞으로의 입지 프리미엄과 시세 차익이 기대되는 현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여러 병원들이 입점하게 될 퍼스트에비뉴2 상가는 시화 MTV 스트리트몰 1-2, 4블럭과 5블럭에 위치하여 대지면적 약 873평에 연면적 약 3,400평으로 15m 도로와 20m 도로, 38.5m 도로를 접합하고 있는 3면 코너 스트리트몰 상가인데요. 지하 1층부터 지상 5층의 높이에 2023년 1월 준공을 목표로 현재 공사 진행 중에 있으며 상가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과 거북섬의 일약상업시설과 인접하고 있고 약 1,400호실의 오피스텔과 마주보고 있는 유동인구가 풍부한 거북섬 로데오거리 초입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2층의 일부 호실과 3층 전체 호실이 병원으로 선임되어 5년 수익률 5% 이상으로 맞추어진 상태에서 분양을 시작하였는데요. 4층은 스포츠센터를 비롯하여 체육 관련 시설로 분양이 완료되었습니다. 완공 시점부터 병원에서 나오는 임대료를 바로 받아보실 수 있고 병원이 입점하는 상가 특성상 1층의 편의점과 약국 독점 자리도 진행 가능합니다.
거북섬에서 병원을 방문하려면 차를 타고 정왕역까지 나가야 하고 병원이 많지 않기 때문에 한번 진료를 보려면 시간이 오래 걸렸는데요. 현재 거북섬 인근에 거주 중인 5천여 세대의 다가구 다세대 입주민들과 차차 거북섬에 입주하게 될 7천여 세대의 아파트 입주민들, 시화MTV 반월공단의 32만여 명의 근로자들에게는 정말 좋은 소식인 듯합니다. 또한 병원 임대계약으로 공실 부분의 리스크를 없앤 안전한 상가이다 보니 부동산 투자처로서도 투자나 임대 수익을 올리기도 좋은 상가인데요. 현재 모든 호실이 임대가 맞춰진 게 아니다 보니 병원 임대가 맞춰진 호실부터 빠르게 분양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현재 거북섬의 상가는 대출이 70% 이상 나오고 있다 보니 실제로 들어가는 실투자금은 요즘 분양하는 오피스텔 투자금과 비슷한 정도로 상가 투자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은 가벼운 마음으로 상담받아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안내해드린 퍼스트에비뉴2 상가 정보는 정확한 자료와 눈으로 직접 확인하실 수 있도록 거북섬 안에 모델하우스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 퍼스트에비뉴2 상가의 분양가격, 모델하우스 방문예약 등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